오늘 뭐 공연 있으세요? 오늘 공연 있으세요? <laughs> 말해야지. 알았어. 우리 점심에 뭐 먹을까 오늘? 냠냠냠냠냠냠. 아직 아직. 다 떨어졌어, 지아. 우! 하이파이브. 자.
얘들아, 오늘은 어디로 여행 갈까? 경주요. 경주요. <laughs> 그래, 좋은 생각이야. 경주 가자. 경주 가자.
Oh my God. 내가 이걸 하고 있다. 이거야, 너 핸들을 <laughs> 이렇게 세게 잡을 거야? 어? 이러다 너 운전도 하겠어? 미리 얘기하고 있고. 축하해. 졸업 축하해. 근데 심지어 우리도 그 메일을 올려야 돼서. 해봐. 생신?
더 크게. 영기야, 할아버지 크게.
이거 보면서 생신 축하드려요.
할아버지 들어오시면 어떻게 할 거야?
축하드려요.
영기 할아버지. 서프라이즈! 영기도 가서 할아버지.
이런 분위기가 아니야.
와! 잘했어.
하나, 둘, 셋, 뽀뽀. 엄마가 축하해요 해야지.
아, 이게 Y지. 이게 Y네. 이게 Y네.
지아야, 아빠 와봐. 할머니랑 할아버지 되게 좋아하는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하여.
지아도 짠. 짠. 축하드려요. 뽀뽀. <laughs>
우와.
고기야, 고기.
출근해요?
아, 잠깐만. 이거. 아, 맞다. 내가 이거 줘야 돼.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생일 자, everybody close your eyes and make a wish. Make a wish. And then are you ready to blow your candles? Ready? Candle, blow your candle. 1, 2, 3, blow.
지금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
생신 축하드려요.
아니, 이것도 있다고.
이제 끝나는 시간이 지난.
마지막! 제가 마지막! 와.
맛있다. 케이크 맛있네.
제가
목 나가 안 돼.
그만.
가자.
목 아파. 아유, 오늘 너무 즐겁게 즐겁게 잘.
나 연기 때문에 머리 자르.
그랬어?
연기가 머리 자르는 거.
이거 보세요. 뭐? 이거 봐.
막 애들 방방 뛰러 놀러 가도 테이블 혼자 남아도 다 먹고. 이모.
일로 와봐.
안 좋아요. 어디 사람이에요?
우리
어디 사람이에요?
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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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스. 딱딱해. 여기 만져봐. 여기 만져봐. 여기, 여기, 여기. 딱딱해, 안 딱딱해?
저기.
딱딱해, 안 딱딱해? 토닥토닥. 지금 저쪽으로 한번 뒤집어 보세요.
머리 아줌마랑 부딪혀서. 박치기하지 마. 애기 박치기하지 마. 1, 2, 3. 우와. <laughs> 아빠한테 떨어졌어. 누구랑 결혼하고 싶은데?
난 푸푸랑.
원래는 누구랑 결혼하고 한다 그랬지?
엄마.
엄마랑 결혼 못해.
아빠랑.
아빠랑도 결혼 못해.
근데 푸푸랑 할게.
알았어. 혼자 해.
와, 맛있는 수프다. 우리 먹자.
그거 어떻게 알았어?
아!
지우 뭐해?
어? 지우 엄마 거는 이거 하고
응? 지우? 응? 응? 이거 누구야?
해봐, 도와줄게. 올라가봐.
여기 다리. 여기 됐고. 아까 눌렀잖아, 이거. 이거 눌러야지. 한번 더 와. 그래서 조금 더 벌리고.
위에 잡고. 알았어, 도와줄게. 위에 잡고 올라가. 옳지.
오케이.
자, 하나 더. 누를 수 있어? 와, 눌렀다. 일로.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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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찾았다 그래야지.
찾았다.
둘, 셋, 넷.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지우 처음으로 버스 타봤네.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Sad ending. Sad ending. 진정한 sad ending.
아, 나 오늘 운동 2번 하는 거 같아.
야, 너 그러면은 일로 와봐. 아빠랑 키즈카페 갔다가 아빠랑 아빠 친구, 아니 아빠 친구 결혼.
<laughs> 이게 뭐야?
언니 어디 언니 친구로 해야 될 것 같아.
응?
멋진 거.
멋진 거? 맞아? 지우야, 맞아? 이렇게 해놓고 맞아? 흔들흔들. 그릇. 지우지우 지우지우 아빠 맞잖아. 지우지우. 이깍 깍. 우르굴라 우르굴라. 오케이. 자, 다시 똑바로 놓으세요. 똑바로 놓으세요. 똑바로 놓으세요. 오케이.
이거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뒤로 들어가도 돼.
알았어.
아니, 막아놔야 된다고 말이야. 뒤로 뒤로. 막아란 말이야. 뒤로 뒤로 막아줘. 이거를 이렇게 닫으면 지우가 보이잖아. 여기 바로 아빠잖아. 또 들어가도 돼요?
네.
네, 들어갈게요.
까꿍.
들어!
<laughs>
지아, 일로 들어!
응? 바보 소리? 파닥파닥. 너도 파닥파닥. 귀여워. 예뻐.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짜증나. 어.